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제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내용입니다. 예수님은 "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시며, 자신이 떠나면 제자들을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도마가 길을 알지 못한다고 하자, 예수님은 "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선언하십니다. 이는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통로이심을 분명히 밝히는 말씀입니다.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자, 예수님은 자신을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라고 하시며, 자신과 아버지가 하나임을 강조하십니다. 예수님은 이제 곧 떠나실 것을 예고하시면서 제자들이 자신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격려하십니다. 십사 장의 가장 중요한 약속은 보혜사 성령에 대한 것입니다. 예수님은 자신이 떠난 후 진리의 영인 성령을 보내주셔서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고, 모든 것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. 이 성령은 세상은 알 수 없지만 믿는 자들 속에서 영원히 거하실 것이며, 예수님께서 남기신 영적인 유산인 성령과 예수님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심을 강조합니다.